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의 육십 대 중 열 명 중 세 명은 이런 경험을 하고 계십니다. 티비를 보다가, 책을 읽다가, 혹은 잠자리에 누웠는데 갑자기 심장이 쿵쾅쿵쾅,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말이죠. 혹시 여러분도 최근 이런 증상이 있으셨나요? 지금부터 세 가지만 체크해 보세요. 첫째, 가만히 앉아 있거나 누워 있는데 심장박동을 느낄 수 있다. 둘째, 목이나 귀에서도 맥박이 뛰는 느낌이 든다. 셋째, 하루에 두세 번 이상, 특히 저녁이나 밤에 더 심하다. 이 중 두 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꼭 봐주세요. 많은 분들이 심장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걱정하시는데요. 놀랍게도 대부분은 심장이 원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육십 대에 왜 이런 증상이 많이 나타날까요? 그리고 언제 병원에 가야 하고 언제는 괜찮은 걸까요? 오늘 사례와 함께 여러분이 오늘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까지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육십삼 세이신 김 선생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김 선생님은 평소 건강에 자신이 있으셨던 분입니다. 매일 아침 삼십 분씩 동네 공원을 산책하시고 혈압약 한 알 외에는 드시는 약도 없으셨죠. 건강검진도 매년 빠짐없이 받으셨고요. 그런데 삼 개월 전 처음으로 이상한 증상을 느끼셨습니다. 저녁 여덟 시쯤 소파에 앉아서 뉴스를 보고 계셨는데 갑자기 심장이 두근두근, 아니 두근두근 정도가 아니라 가슴 속에서 북을 치는 것 같은 느낌이셨대요. 뭐지? 오늘 많이 걸었나? 생각하셨지만 그날은 평소보다 오히려 덜 움직이신 날이었습니다. 처음에는 한두 번이면 괜찮겠지 하고 넘기셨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날 밤에도 그 다음 날에도 똑같은 증상이 반복됐습니다. 특히 잠자리에 들려고 누우면 더 심해졌어요. 심장 소리가 너무 커서 잠을 이룰 수가 없으셨대요. 김 선생님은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혹시 심근경색 전조 증상은 아닐까? 부정맥인가? 관상동맥에 문제가 생긴 건 아닐까? 인터넷을 찾아보니 온통 무서운 이야기들 뿐이었습니다. 밤에 잠을 못 자니 낮에도 피곤하고 두근거림에 대한 걱정 때문에 티비를 봐도 밥을 먹어도 집중이 안 됐습니다.
결국 일주일 후 김 선생님은 동네 내과를 찾아가셨습니다. 심전도 검사, 혈액 검사, 심장 초음파까지 받으셨죠. 그리고 검사 결과를 듣는 순간 김 선생님은 깜짝 놀라셨습니다. 의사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김 선생님, 심장은 아주 건강하십니다. 문제는 심장이 아니에요. 김 선생님뿐만 아니라 육십 대의 비슷한 증상으로 병원을 찾으시는 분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똑같은 이야기를 들으십니다.
그렇다면 심장이 아니라면 도대체 무엇이 문제였을까요? 지금부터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 대에 가만히 있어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이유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자율신경계의 변화입니다. 우리 몸에는 자율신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의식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심장박동, 호흡, 소화를 조절해주는 신경이죠. 그런데 육십 대가 되면 이 자율신경의 균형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특히 교감신경이 예민해지면서 별다른 자극이 없어도 심장박동이 빨라지는 겁니다. 낮에는 괜찮다가 저녁이나 밤에 더 심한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저녁 시간이 되면 하루 동안 쌓인 피로 때문에 자율신경이 더욱 불안정해지거든요.
두 번째, 호르몬의 변화입니다. 육십 대가 되면 갑상선 호르몬, 성호르몬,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가 달라집니다. 특히 갑상선 기능에 미세한 변화만 생겨도 심장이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갑상선 호르몬이 조금만 높아져도 심장박동수가 증가하고 가만히 있어도 두근거림을 느낄 수 있습니다. 김 선생님의 경우도 혈액검사 결과 갑상선 수치가 정상 범위이긴 했지만 상한선에 가까웠습니다. 정상이지만 예전보다는 높아진 거죠. 세 번째, 복용 중인 약물의 영향입니다. 이게 가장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부분입니다. 육십 대가 되면 혈압약, 당뇨약, 콜레스테롤 약 등 한두 가지 약은 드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그런데 이런 약들 중 일부는 심장박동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김 선생님도 아침마다 드시던 혈압약이 있었는데요. 이 약이 혈관을 확장시키면서 동시에 심박수를 약간 올리는 부작용이 있었습니다. 평소에는 괜찮았지만 자율신경이 예민해진 상태에서는 두근거림으로 느껴진 거죠. 여기에 하나 더, 탈수도 큰 원인입니다.
육십 대가 되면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을 충분히 안 마시면 혈액이 진해지고 심장은 같은 양의 혈액을 보내기 위해 더 빨리, 더 강하게 뛰어야 합니다. 실제로 김 선생님께 하루 물 섭취량을 여쭤봤더니 여섯 잔 정도였다고 합니다. 육십 대 기준으로는 조금 부족한 양이죠. 그렇다면 이런 질문을 하실 겁니다. 그럼 이 증상은 다 괜찮은 거예요? 그냥 두면 되나요? 아닙니다. 대부분은 관리 가능한 증상이지만 반드시 구분해야 할 위험 신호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육십 대에 이런 증상이 많이 나타날까요? 사십 대, 오십 대에는 괜찮았는데 말이죠. 우리 몸의 시스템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먼저 심장과 자율신경의 관계입니다. 심장은 하루 평균 십만 번 뜁니다. 이 박동을 조절하는 게 바로 자율신경인데요. 자율신경은 두 가지로 나뉩니다. 교감신경은 엑셀러레이터입니다. 긴장하거나 움직일 때 심장을 빠르게 뛰게 만들죠. 부교감신경은 브레이크입니다. 쉴 때, 잠잘 때 심장을 천천히 뛰게 만듭니다. 젊을 때는 이 두 신경이 완벽하게 균형을 맞춥니다. 마치 숙련된 운전자처럼요.
그런데 육십 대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부교감신경, 즉 브레이크 기능이 약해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육십 대의 부교감신경 활성도는 삼십 대의 절반 수준까지 떨어진다고 합니다. 브레이크가 약해지니까 조금만 자극이 있어도 엑셀러레이터인 교감신경이 과하게 반응하는 겁니다. 그래서 티비만 보고 있어도 누워만 있어도 심장이 필요 이상으로 빨리 뛰는 거죠. 두 번째, 혈관의 탄력성 변화입니다. 육십 대가 되면 혈관 벽이 조금씩 딱딱해집니다. 의학용어로는 혈관 경직도 증가라고 하죠. 젊었을 때는 혈관이 고무줄처럼 부드럽게 늘었다 줄었다 하면서 혈압을 자연스럽게 조절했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가 되면 혈관이 플라스틱 파이프처럼 딱딱해지면서 같은 양의 혈액을 보내려면 심장이 더 강하게 펌프질을 해야 합니다. 그 결과 평소보다 심장 박동을 더 크게 느끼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 체액 조절 능력의 저하입니다. 우리 몸은 육십 퍼센트가 물입니다. 이 수분 밸런스를 맞추는 게 신장과 호르몬인데요. 육십 대가 되면 신장 기능이 서서히 떨어지고 항이뇨 호르몬의 분비도 불규칙해집니다.
그래서 같은 양의 물을 마셔도 체내 수분 보유량이 줄어들고 혈액 농도가 진해지기 쉽습니다. 혈액이 진해지면 심장은 어떻게 할까요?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뛰어서 온몸에 혈액을 보내려고 합니다. 이게 바로 가만히 있는데도 두근거림의 핵심 메커니즘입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육십 대가 되면 자율신경의 브레이크가 약해지고 혈관은 딱딱해지고 체액 조절 능력도 떨어집니다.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서 별다른 활동 없이도 심장이 과하게 반응하는 거죠. 하지만 이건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입니다. 질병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관리만 하면 충분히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았습니다. 언제는 괜찮고 언제는 위험한 걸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심장 두근거림 중에서도 반드시 병원에 가야 하는 신호가 있고 집에서 관리 가능한 신호가 있습니다. 먼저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하는 다섯 가지 위험 신호입니다. 첫 번째, 가슴 통증이 동반될 때입니다.
두 번째, 호흡곤란이 같이 올 때입니다. 두근거리면서 숨이 차고 누워있을 수가 없어서 앉아만 있어야 한다면 심부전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발목이 붓거나 체중이 갑자기 늘었다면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 어지럽거나 실신할 것 같을 때입니다. 심장이 두근거리면서 눈앞이 캄캄해지거나 식은땀이 나거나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부정맥 중에서도 위험한 종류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맥박이 분당 백이십 회 이상이거나 불규칙할 때입니다. 가만히 앉아 있는데 손목 맥박을 재봤더니 분당 백이십 회 이상으로 빠르거나 맥박이 건너뛰듯이 불규칙하다면 부정맥 검사가 필요합니다. 다섯 번째, 증상이 삼십 분 이상 지속될 때입니다.
보통 자율신경 때문에 생기는 두근거림은 오 분에서 십 분 이내에 가라앉습니다. 하지만 삼십 분 넘게 계속된다면 다른 원인을 찾아봐야 합니다. 이 다섯 가지 중 하나라도 해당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병원에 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관리 가능한 신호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특정 시간대에만 나타나는 경우입니다.
저녁 시간이나 잠자리에 들 때만 두근거리고 낮 시간에는 괜찮다면 자율신경 불균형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건 생활습관 조절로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증상이 오십 초 이내로 짧게 끝나는 경우입니다. 잠깐 두근거렸다가 금방 사라지고 다른 불편한 증상이 없다면 대부분 일시적인 자율신경 반응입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 번째, 특정 상황과 연관이 있는 경우입니다. 커피를 마신 후, 스트레스를 받은 후, 혹은 잠을 못 잔 다음 날 두근거림이 생긴다면 원인이 명확한 거죠. 이런 경우는 그 상황을 피하거나 조절하면 증상도 함께 좋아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증상이 나타났을 때 편안하게 앉아서 천천히 깊게 숨을 쉬어보세요. 코로 사 초 들이마시고 칠 초 참았다가 입으로 팔 초 내뱉는 사 칠 팔 호흡법입니다. 이렇게 삼에서 오 분 정도 호흡을 하면서 증상이 가라앉는다면 자율신경 관련 두근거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호흡을 조절해도 증상이 계속되거나 오히려 심해진다면 병원 진료가 필요합니다.
김 선생님의 경우는 어땠을까요? 김 선생님은 위험 신호는 하나도 없었고 관리 가능한 신호 세 가지 모두 해당되셨습니다. 저녁에만 증상이 있었고 십 분 이내로 사라졌고 물을 적게 마신 날 더 심했으니까요. 그래서 의사 선생님은 약을 처방하는 대신 생활습관 조절을 권유하셨습니다. 그렇다면 김 선생님은 어떻게 변화하셨을까요? 의사 선생님께서 김 선생님께 삼 개월간 딱 세 가지만 실천해 보라고 하셨습니다. 첫 번째, 물 마시는 시간을 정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온수 한 컵, 점심 식사 삼십 분 전에 한 컵, 저녁 여섯 시에 한 컵. 이렇게 하루 여덟 잔으로 늘리셨습니다. 처음에는 화장실 가는 게 불편하셨지만 이 주 정도 지나니까 몸이 적응했다고 하세요. 두 번째, 저녁 루틴을 바꾸셨습니다. 저녁 식사는 일곱 시 전에 끝내시고 여덟 시 이후에는 카페인이 든 녹차나 카피를 끊으셨습니다. 대신 따뜻한 보리차를 드셨죠. 그리고 잠자리에 들기 한 시간 전 조명을 조금 어둡게 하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십 분 정도 하셨습니다.
세 번째, 사칠팔 호흡법을 습관화하셨습니다. 두근거림이 느껴질 때마다 그리고 매일 잠자리에 누워서 이 호흡법을 오 분씩 하셨습니다. 그렇게 이 주가 지났을 때 첫 번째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저녁 시간 두근거림 빈도가 하루 두세 번에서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일 개월이 지났을 때는 더 놀라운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틀에 한 번꼴로 두근거림이 생기고 생기더라도 오 분 이내로 금방 가라앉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밤에 잠을 푹 잘 수 있게 되셨습니다. 삼 개월이 지난 지금은 어떨까요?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만 가볍게 두근거림을 느끼실 뿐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으십니다. 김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처음에는 이게 될까 싶었어요. 약도 안 먹고 그냥 물 마시고 호흡만 한다고? 근데 정말 신기하게도 좋아지더라고요. 무엇보다 내 몸을 내가 조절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긴 게 가장 큰 변화예요. 김 선생님이 특별해서 좋아진 게 아닙니다. 육십 대 심장 두근거림의 대부분은 생활습관만 바꿔도 충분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어떻게 실천하면 될까요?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단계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내용 메모하시면서 들으시면 더 좋습니다. 오늘부터, 아니 이 영상을 다 보신 직후부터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입니다. 첫 번째, 수분 섭취 타이밍입니다. 육십 대의 적정 수분 섭취량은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컵으로 따지면 여덟 잔 정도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양이 아니라 언제 마시느냐입니다. 아침 기상 후 삼십 분 이내 미온수 이백 밀리리터 한 컵. 밤새 수분이 빠져나간 몸에 가장 먼저 수분을 보충하는 겁니다. 차가운 물이 아닌 미온수로 드세요. 찬물은 오히려 자율신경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 식사 삼십 분 전 한 컵. 점심과 저녁 식사 삼십 분 전에 물 한 컵씩 드시면 식사 중 과식도 예방하고 소화도 도움이 됩니다. 저녁 여섯 시 마지막 한 컵. 저녁 여섯 시 이후에는 물을 조금씩만 드세요. 너무 많이 마시면 밤에 화장실 때문에 잠이 깨고 그게 오히려 자율신경을 흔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루 여덟 잔이 자연스럽게 채워집니다.
한 가지 더, 카페인 섭취 시간도 중요합니다. 커피나 녹차는 오전에만 드시고 오후 두 시 이후로는 드시지 마세요. 카페인은 몸에서 완전히 빠져나가는데 여섯 시간에서 여덟 시간 걸립니다. 오후에 마신 커피가 저녁 두근거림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사칠팔 호흡법입니다. 이미 몇 번 말씀드렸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는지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 자세는 편안하게 의자에 앉거나 침대에 누우세요. 등은 곧게 펴고 양손은 무릎 위나 배 위에 가볍게 올립니다. 일 단계, 완전히 내쉬기. 입으로 후 소리를 내면서 폐 속 공기를 완전히 비워냅니다. 이 단계, 사 초 들이마시기. 입을 다물고 코로만 천천히 사를 세면서 숨을 들이마십니다. 배가 부풀어 오르는 걸 느끼세요.
삼 단계, 칠 초 참기. 숨을 편안하게 참습니다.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멈추는 겁니다. 사 단계, 팔 초 내쉬기. 입으로 후 하면서 팔을 세며 천천히 내쉽니다. 배가 쏙 들어가는 걸 느끼세요. 이게 일 회입니다. 이걸 사 회 반복하면 됩니다. 총 소요 시간은 약 이 분입니다. 언제 하면 좋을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일 회, 두근거림이 느껴질 때 즉시 일 회, 잠자리에 들기 전 일 회. 이 호흡법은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켜서 과도하게 올라간 교감신경을 진정시킵니다. 약이 아니라 내 몸의 브레이크를 직접 밟는 거죠. 처음에는 칠 초 참는 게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럼 오 초부터 시작해서 천천히 늘려가세요. 세 번째, 수면 자세와 환경입니다. 많은 육십 대 분들이 누우면 두근거림이 더 심해진다고 하시는데요. 자세가 중요합니다. 왼쪽으로 살짝 기운 반듯한 자세로 해보세요. 완전히 옆으로 눕는 게 아니라 등은 거의 바닥에 대고 상체만 살짝 왼쪽으로 기울이는 겁니다. 베개를 등 뒤에 받쳐서 십오 도 정도 각도를 만드세요. 이 자세는 심장의 부담을 줄이고 위산 역류도 예방합니다. 완전히 평평하게 눕는 건 피해야 합니다. 완전히 평평하게 누우면 혈액이 심장으로 한꺼번에 몰리면서 심장이 더 열심히 일해야 합니다. 그래서 두근거림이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최적의 수면 환경은 실내 온도 십팔 도에서 이십 도로 조금 시원하게 맞추기, 조명은 잠들기 한 시간 전부터 어둡게, 핸드폰은 침대에서 최소 일 미터 떨어진 곳에.
그리고 한 가지 더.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과식하지 마세요. 소화 과정에서 심장도 함께 활발히 움직이기 때문에 두근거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만 이 주간 실천해 보세요. 물 마시는 시간 정하기, 사칠팔 호흡법, 수면 자세 개선. 특별한 운동도 필요 없고 약도 필요 없고 돈도 들지 않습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꾸준히 해야 합니다. 하루 이틀하고 효과 없네 하지 마시고 최소 이 주는 해보세요. 김 선생님처럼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궁금하신 게 하나 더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해도 증상이 계속되면 어떡하죠? 그 질문에 답하기 전에 먼저 할 수 있는 걸 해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육십 대 심장 두근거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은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 방법만으로도 충분히 개선되거든요. 오늘 영상을 정리하겠습니다. 가만히 있는데 심장이 두근거리는 이유. 육십 대의 가장 많은 세 가지 원인은 자율신경계 변화, 호르몬 변화, 그리고 약물과 탈수였습니다. 대부분은 심장질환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에서 오는 증상입니다. 하지만 다섯 가지 위험 신호만큼은 반드시 기억하세요. 가슴 통증, 호흡곤란, 어지러움, 분당 백이십 회 이상의 빠른 맥박, 삼십 분 이상 지속되는 증상. 이 중 하나라도 있다면 즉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그 외의 경우라면 오늘 말씀드린 세 가지 방법을 실천해 보세요. 첫째, 수분 섭취 타이밍. 아침 기상 후 식사 삼십 분 전, 저녁 여섯 시. 하루 여덟 잔을 이 시간에 맞춰서 드세요. 둘째, 사칠팔 호흡법. 코로 사 초 들이마시고 칠 초 참고 입으로 팔 초 내쉬기. 하루 세 번, 증상이 있을 때마다 실천하세요. 셋째, 수면 자세. 왼쪽으로 살짝 기울인 자세, 베개로 십오 도 각도 만들기. 그리고 잠들기 두 시간 전에는 과식하지 마세요. 이 세 가지를 최소 이 주간 꾸준히 해보세요. 김 선생님처럼 많은 분들이 분명히 변화를 경험하실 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증상이 나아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내 몸을 내가 조절할 수 있다는 자신감입니다.
육십 대가 되면 여기저기 아프고 예전만 못하다는 생각에 위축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오늘 영상에서 보셨듯이 작은 습관 하나만 바꿔도 몸은 반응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아직 충분히 회복력이 있습니다. 단지 조금 더 세심한 관리가 필요할 뿐이죠. 마지막으로 체크리스트 하나 드리겠습니다. 영상 아래 댓글이나 메모장에 적어두세요. 아침 기상 후 미온수 한 컵 마셨는가? 오늘 카페인을 오후 두 시 이전에만 섭취했는가? 두근거림이 있을 때 사칠팔 호흡을 했는가? 저녁 식사를 일곱 시 전에 끝냈는가? 잠자리 자세를 확인했는가? 매일 저녁 이 다섯 가지를 체크해보세요. 이 주 후에는 여러분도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다음 건강 이야기에도 함께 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저는 이런 증상이 있어요. 이 방법 시도해봤어요 같은 이야기들. 다음 영상에서는 육십 대 혈압, 약 없이 관리하는 세 가지 습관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정확한 지식, 실천 가능한 건강, 튼튼 건강이었습니다.